기아가 니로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연식 변경 모델 더 이천이십이 니로를 출시하고 본격적인 판매에 돌입한다고 사 일 밝혔다. 기아의 대표 소형 SUV 니로는 이천십육 년 출시 이후 우수한 상품성과 경제성으로 고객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다. 기아는 이번 연식 변경 니로에 신규 기아 엠블럼을 적용하고 기아의 표준화된 트림 명칭 체계인 트렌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를 적용해 고객 혼선을 줄이고 통일감을 부여했다. 아울러 기본 트림인 트렌디부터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후석 승객 알림 등 고객 선호도가 높은 편의 사양을 기본화해 상품성을 높였다. 또한 프레스티지 트림에는 스마트키 원격 시동 기능을, 노블레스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시그니처에는 동승석 파워시트를 기본 적용했다. 기아 더 이천이십이 니로의 판매 가격은 하이브리드 트렌디 이천사백삼십구만 원, 프레스티지 이천육백팔만 원, 노블레스 이천팔백이십구만 원, 시그니처 삼천십칠만 원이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삼천구백삼십구만 원이다. 기아 관계자는 더 이천이십이 니로는 고객 선호 사양을 기본화해 더욱 향상된 상품성으로 고객에게 더 큰 만족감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다.